안녕하십니까, 중년아찌입니다. 드디어 우주총동원 출발했습니다. 재미난 소식, 멋있는 소식 여러분께 많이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정동원군 생일이죠? 생일 다시 한번 축하하면서요. 자, 이따 우주총동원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주총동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정동원군 생일이잖아요. 생일이라서 지금 정동원 노래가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오늘 작년에 한번 와보고 지금 두 번째 온 건데요. 제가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조금씩 조금씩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저 탑6들이 지금 다 코너를 해 놓은 것 같아요. 탑6를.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작년에 왔을 때보다는 좀 깔끔하게 해 놓은 것 같아요. 네, 좀 바닥도 그렇고 작년에는 이 바닥이 자갈 정도 있어 보는데 깔끔하게 포장이 돼 있네요.
다 돼 있죠?
그리고 할아버지가 생전에 저기 약주 당근주를 많이 담가 놓으셨다 그랬죠? 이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은요, 여기에 이제 탑6 6명 코너를 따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영웅군, 영탁군, 그 다음에 이찬원군, 그 다음에 우리 저 정동원, 우주총동원, 민호특공대, 그 다음에 실황별, 김희재 씨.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쵸? 여기는 이제 게스트하우스인데요. 게스트하우스가 아직 완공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쵸? 완공이 이런 식으로.
네.
앞에 좀 좀 찍어보시면 돼요.
네. 제가 보내드리는 저 선물인데요. 많이 다른 것들 많이 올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큰 화분으로 하나 우리 동원군 축하한다고 해서 선물 하나 했고요. 자, 카페 아닙니다. 그 동원군이 누가 자수로 해준 것 같아요. 자수. 이게 자수로 한 땀 한 땀 해가지고 이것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곁에 와줘서 고맙습니다 하고 정동원군 있습니다.
오늘도 정동원 하우스를 찾아주신 팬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사진이 이쁘죠? 다 이쁜 사진들만 이렇게 올려놨네요.
현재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 손소독, 방명록 작성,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카페 이용 고객에 한하여 입장되는 점 넓으시나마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제가 그때 한번 와서 우리 정동원군 아빠 소개로 해서 정동원 그 스튜디오하고 방하고, 그쵸? 예?
카페 이용 시 실내에 장시간 머무시는 것을 삼가해 주시고 음료를 드실 때를 제외하고는 대외적으로 꼭 마스크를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대상이 되므로 혹시 주문하시지 않고
축하 다 생일 많이 왔습니다. 화분이, 화환이. 연예인들이 다 사인해 준 거예요. 다 사인, 폰오버 다 있고요. 팬들이 한 땀 한 땀 해서 다 보내준 거예요.
우주총동원 회원직원의 여러분들을 최대한 챙겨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우리 저 happy birthday 우리 정동원군 생일이라고 해가지고요.
다 같이 방명으로 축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주총동원에서 늘 예쁜데 예쁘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해서 특별히 다 만들어 가지고 해줬네요. 이렇게 사진까지. 카페는 우리 지구에서 우주까지 우리 동원군 왔다고 생일 축하한다고 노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는 2층입니다.
그때는 여기가 테레비가 있었는데 테레비가 없네요. 예, 동원군 영상도 틀어주고 그랬었는데 테레비가 없네요. 이쪽은 사진으로 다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네?
어디서?
서울이요, 서울.
시민들 안녕하십니까.
<gasps> 멀리서 오셨네.
네.
연기 생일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중년아찌.
네.
함께해주신 나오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닉네임이
이제 정동원 초청자가 관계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동원이한테만.
이 점은 다시 한번 용서하고 양해 부탁드리며 우주총동원 정기원
그 생일이라고 해서 일부러 오신.
겸사겸사 왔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찾아오셔서 크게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로
돌아보고 가야죠.
끝까지 국민가수 우주총동원 정동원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기다 가십시오. 예. 동원군이 저기 강아지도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구찌가 어디 있나요? 구찌가 없어졌다고 가짜 뉴스 때문에 그랬는데 저 구찌 아닌가요? 구찌는 아닌가요? 다른 구찌가 있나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우주총동원은 제가 마무리하고 이제 하모니 파크로 갈 건데요. 이제 금요일이고 평일날이라서 조금은 한적한데 그래도 많이 사람들이 와서 축하를 해줬고요. 또 정동원군 사무실로 선물하고 편지를 엄청 많이 저기 보내줘가지고 우리 정동원군이 편지를 읽으면서 감동을 많이 받았다고 그러면서 편지 쪽지를 보내줬어요. 그리고 우주총동원 여러분 함께 영원할 겁니다 라고까지 해주어서 감동의 편지를 올려주셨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정동원 우주총동에서 생일 축하하면서 제가 다음 우리 핸드 프린팅한 하모니 파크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중년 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